이거 먹자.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 자, 미니, 미니, 미니. 코코, 코코. 애기야. 코코, 코코, 코코. 코코, 맘마. 맘마, 어이, 어이. 응? 자. 토끼, 토끼, 토끼. 우유. 우유야, 우유. 얼마나 맛있죠. 자, 코코, 코코 뭐라, 이거. 응, 코코, 코코. 응. 자, 코코 줄게. 자, 이리 와, 아기들. 응. 이리 와. 코코야, 따로 먹자, 우리. 우리 코코는 따로 주자. 눈 안 보였어. 코코야. 응, 코코. 야코청장님, 이거 강아지 간식이 오늘이나 내일이나 도착한다 했어. 저번에 주셨던 거, 아기들 거. 이거 지금 우선 먹이고 있습니다. 고맙습니다, 야코님. 아침에 아기들 세수하고, 맘마 먹고, 아기 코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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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코코 먹자. 자, 우리 애기 미니. 아기들 이름은 미니, 코코, 코코 하기로 했어요. 그 다음에 우유, 그 다음에 보신탕 집에서 온 아기 우리 토끼예요. 너무너무 겁이 많아서 지금 이렇게 막, 응? 알았어요. 코코야, 코코, 코코, 코코 맞나? 마미, 마미. 애기 먹고 엄마가 많이 줄 거야. 많이 시켰으니까, 응? 이제 많이 줄 거야. 맛있는 거 먹고 살자. 코코, 코코 맛있어. 응? 코코, 코코, 코코. 나 미니. 빼꾸는 기다려. 해피는 기다려. 먹고. 자, 자. 여기 이리 와. 토끼. 얼마나 맛있죠. 우리 애기. 우유, 우유, 우유야. 미니, 미니 하나 먹. 옳지. 자, 우리 토끼. 우유야, 우유. 아, 우리 코코. 엄마가 또 줄게. 많이 있어. 많이 줄게. 오늘 많이 올 거야. 걱정하지 마. 많이 줄게. 응, 애기들아, 엄마는 또 먹고. 자, 여기는 우리 미니, 미니예요. 미니 안녕하세요. 미니예요. 땜쟁이 소장님 미니 잘 잡고 세수도 하고 맛있는 거 먹었습니다. 우리 코코. 땜쟁이 소장님, 우리 코코 행복하게 해줄게요. 이리 와봐, 우유. 소장님한테 전화, 예, 저기 전화가 아니고 인사하자.
<laughs> 우유, 땜쟁이 소장님, 우유예요. 우유. 우유 잘 잤어요. 이리 와, 토끼야. 우리 토끼도 잘 잤어요, 소장님. 난로도 하고 전기장판도 하고 따뜻한 데서 잘 잤습니다, 소장님.